100% 리얼 수작업 24시간 항상 사용 가능. 쿠폰 5장까지는 무조건 900원 되라. 연락은 피파강.com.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고버롤을 정리하러 왔습니다. 지금 마지막 버닝이 끝났죠, 그죠? 언제 버닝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재료값이 저번 이제 버닝이 끝났을 때보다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최근에 많이 했던 107, 108, 109 그런 친구들은 이제 게이지를 뭐 3칸만 넣어서 때려야 이제 이득이 나오거나 이트가 나오는 정도가 돼버렸기 때문에 비록 재료값이 더 오른 그런 이제 정도지만은 뻥튀가 더 오른 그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1년 전에 했던 그 매물들 오버롤 105짜리 4카가 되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8개가 있더라고. 되게 많습니다. 옛날에 한때 우리가 대장이었지만 1카 비싸가지고 강장을 하지 못했던 그런 선수들이 대거 포진돼 있거든요. 이런 친구들은 이제 옛날에 대장이었고 우리가 옛날에 정말 많이 했던 그런 강장이었고, 자, 그리고 이제 최근 시즌인 리디거, 손흥민까지 있습니다. 1, 4카 차이가 100억 정도 이상 차이가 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는 여기 보시면 100억 이상 차이가 나는 매물도 있습니다. 싸게 사면 더 차이가 나도록 구매할 수 있고요. 재료 넣는 방법 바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